자, 나루토 멀티리그 시즌삼 제사 회 이 부 리그 사 강전에 올라오게 됐습니다. 아, 너무나 강력해서 모든 유저들을 정말 학살하다, 학살하다시피 올라온 네 분이죠. 첵스님, 포릉님, 메이저님, 피에스님입니다. 아, 신참을 잡고 올라왔습니다. 첵스 전 리그 우승자입니다. 포릉, 키올님과 유레카님을 잡고 올라왔어요. 자, 오늘은 어떤 경기를 보여줄까요? 포릉님과 첵스님의 경기 레디해주시면 사 강전 첫 번째 경기가 들어와죠. 레디 부탁드립니다. 중간에 첵스님은 또 한번 또 데빌매니까지 잡긴 했었죠. 그리고 자, 과연 이 두 분이 붙으면 어떤 게임이 진행이 될지. 상대적으로 지금 포릉님이 많이 어 두렵다 이런 얘기를 좀 하는 것 같은데, 첵스님과 포릉님의 경기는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 난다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첵스님이 못한다 보기에는 첵스님 엄청 잘하지. 근데 포릉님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게임 시작했고요. 첵스님은 미나토의 어린 치도리 사스케. 자, 포릉님은 마다라의 미나토를 넣었네요. 미나토전은 조금 시청할 때 좀 헷갈릴 것 같고요. 자, 지금 나선, 어, 나선, 저기 뭐, 비, 와, 첵스 지금! 나 원래 나 인성만 있는 거 아니야. 나 운영도 한다. 오, 대단한데요, 첵스. 이번 경기는 아예 지금 인성을 아예 준비를 안 해왔어요, 지금. 자, 카운트 줬고요. 아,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상대가 한번, 어, 근데 포릉님의 시도는 방금 되게 좋았네요. 제 해설이 더 잘못됐다 보는 게 맞겠네요. 상대가 어차피 바꿔치기 없으니까 올 때 한번 오이 한번 쓰는 것도 괜찮았어요, 지금 포릉님. 나쁜 판단 아니에요. 포릉님이 지금 정말 잘해주고 있는 거는 자신이 이기고 있다는 얘기죠. 경기는 첵스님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리드하는 거. 그러나 포릉님은 지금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있고 상황력을 잃지 않고 있어요. 그건 정말 엄청난 큰 힘이에요. 리그는 빨리면 끝장입니다, 무조건. 아, 근데 한번 빨렸고요. 자, 열심히 빨리고 있어요, 지금 포릉. 많이 빨렸는데요. 자, 마다라 일단은 돌진해봤지만 가드해주고 물러섭니다. 자, 평타 싸움에서 질 수도 있어요. 차라리 마다라를 평타를 때리고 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마다라 리치가 기니까 먼저 때려버리면 조금 어 상대방이랑 싸울 때 좋거든요. 멀리서 조금 상대가 들어올 때 미리 때려버리는 거죠.
자, 바꿔치기 포릉이도 많고요. 자, 마다라입니다. 마다라가 포릉입니다. 자, 포릉 근데 아, 이제는 바꿔치기도 없고 체력도 없고 이래버리면 너무 힘들죠. 화둔 날리는데요. 아, 첵스 화둔도 안 맞았네요 지금. 거기다가 지금 말이죠, 저 화둔 사이로 지금 어 마킹을 해버렸어요. 지금 여유가 있다라는 거죠 첵스. 아, 지금 오이 다 연달아 오이. 자, 자 각성 가는데요. 자, 각성 가게 되면 일단은 차라리 그냥 가드하고 있는 게 낫습니다. 포릉. 아, 가드하면 이거 안 들어가는데 지금 이거는 포릉님 좀 아쉬운 판단이었네요. 저 기술은 평타만 안 들어가거나 인술만 그냥 처음만 안 들어가면 되는 예토전생 미나토는 그렇게 좋은 또 캐릭터는 아니거든요. 자, 나선은 좋고요. 예토전생 미나토는 일반 미나토 완전 다릅니다. 첫 타가 안 들어가면 추가 모션이 없는 카드예요. 그러니까 가드를 하라는 거죠, 제 얘기는. 물론 상대가 잡기를 쓸 수도 있겠지만 어... 글쎄요, 아까 판단보다는 나았을 거예요. 자, 첵스니 바꿔치기 없고요. 아, 좋습니다. 포릉 잘 따라가는데요 생각보다. 어, 첵스님은 뭔가 지금 운영을 보여주려고 이렇게 캐릭터를 고른 건데 이런 점도 나 잘한다. 근데 지금 말이죠, 포릉님이 거의 뭐 밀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항상 뭔가 첵스님 게임하는 거 보면 준비를 해오고 그냥 그거 가지고 뭐 진짜 아슬아슬하게 이기는 선수가 아니에요. 이 선수는 압도적으로 이기는 선수란 말이죠. 결승전에서도 삼 대 영 나왔던 이유가 바로 거기 있었는데 지금 포릉님이 사 강전에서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카운터. 자, 오이죠. 아, 잘 피했어 포릉님. 이거 판단력 굉장히 좋아요. 포릉 갑니다. 이거 포릉 끝나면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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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야 돼, 걸어가야 돼. 침착하게 걸어가. 카운터는 아니야. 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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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고 가는데요. 아, 첵스님 도망 잘 가네요. 바꿔치기 없으니까 들어온다는 거 알고 요리조리 점프해가면 진짜 잘 도망가네요 지금. 아, 이래버리면 짜증나죠 포릉님 입장에서는. 오히려 지금 포릉님이 맞고요. 자, 바꿔치기 없기 때문에 이거 맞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아, 체력 많이 날았어요 포릉. 아, 화둔도 보고 지금 중간에 비례신 이 단계. 아, 이걸 또 포릉이 땄는데요. 자, 포릉 딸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지금 바꿔치기 많아요. 침착하게 가야 돼요. 침착하게 가면서 상대 바꿔치기 빼야 됩니다. 자, 마다라 마다라 피해서 옆으로 피하는 첵스. 일부러 안 들어가요. 마다라 평타 거리 이상을 어 지금 확보하고 있죠. 일부러 마다라가 평타를 노리고 있을 땐 거기는 안, 안 들어가는 겁니다. 첵스님은 이런 플레이 좋아요. 자, 나선환 좋습니다. 보릉 나선환 매치에서는 이겼어요. 이거 또 갈 수 있고요. 자, 화둔 들어가지 않았고요. 카운터 좋습니다. 자, 첵스님 카운터 좋았었고요. 아, 역시나 포릉님도 카운터 지지 않아요. 자, 나선환 막아주는 포릉. 자, 카운터 들어가지 않았고요. 자, 둘 다 바꿔치기 두 개씩 있습니다. 자, 오이죠. 저거는 이제 그 미나토 오이가 길기 때문에 한 번씩 날려주는 건데 가끔 한 번씩 들어갑니다. 어, 저 뭐 중수 고수가 없어요. 동작이 한번, 어, 잠깐만. 아, 아깝네요. 자, 자, 지금 보면 미나토가 호카게지만 빨강색 그 불라인이 모습이 훨씬 더 진한 게 포릉이에요. 여러분들 좀 그거 보면 쉽겠고요. 지금 날아가는 미나토가 포릉이란 얘기예요. 자, 옷의 색깔이 조금 연하죠. 첵스님, 자, 이거 왔어요. 아, 포릉 페이크 걸었어요. 포릉 일부러 점프하면서, 어, 이건 맞아요. 아니, 그렇게 게임을 잘했는데 포릉 여기서 왜 카운터 실수를.
したいも のや愛すべ きものがいるからこそ、
와, 그리고 지금 귀신 같네요.
誰にも負け ない自信があ る。
첵스님은 마치 카운터 실수를 예측한 것처럼 자신이 그림을 그려놓은 것처럼 거기에 카운터를 발동하자마자 상단 판정이 오위로 마무리했단 말이죠. 킬각이 나오는 순간에서 미리 그 버튼을 눌러놨다는 거는 이건 어떻게 보면 그냥 상대를 죽음을 리드했다라는 거예요.
ないな。苦境であっても何度も立ち上がったその意 志、称賛に値する。
아, 정말 무서운 유저네요. 아, 이런 경기가 지금 이 부 리그 사 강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원래 이런 경기 이제 이 부 리그 결승 아니면은 이제 일 부 리그 최소 팔 강이나 사 강은 가야지만 나오는 경기인데, 아무래도 첵스님, 포릉님, 메이저님, 피에스님이 너무나도 압도적으로 결승을 갔단 말이죠. 아니, 너, 압도적으로 사 강을 갔기 때문에 이 멤버들이 지금 보여주는 경기력이 상당합니다. 첵스님이 지금 뭐 정상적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에 지금 굉장히 다음 파트 많이 놀라고 있는데, 근데 말이죠, 인성을 배우고 운영을 배우진 않습니다. 운영을 배우면서 이렇게 쓰면 재밌겠는데 나 이 정도 버틸 수 있잖아, 거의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첵스님은 일단 기본기가 되는 분이란 말이죠. 아, 여기서 한번 그런 걸 보여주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 일 대 영으로 가지고 옵니다.
아, 이거는 제가 해설을 잘하는 게 아니라 어, 유저들이 저를 계속 놀래켜주니까 그걸 설명해 주려고 말해주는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어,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아리가또! 자, 아, 그러나 포릉 어찌됐든 경기는 일 대 영으로 지고 있습니다. 자, 잘하긴 했지만 일 대 일로 따라가지 않으면 결국 이 대 영이 된다는 거지요. 자, 우리 책스님 생각했던 운영을 진짜 멋있게 보여주려고 했는데 잘못하면 지금 옷 다 찢어질 뻔했어요. 호카게 옷 찢어지고 그냥 재산나 될 뻔했습니다. 일 경기 때. 자, 책스님도 쉬운 상대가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 다시 인성 갈 수도 있고요. 모르겠어요. 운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압도적인 경기를 보여주겠다, 이런 플레이 갈 수도 있겠고요. 자, 두 번째 경기 레디해주시면 경기하겠습니다. 어, 나루토 리그 비제이는 맞지만 Videogame 비제이라고 말하는 게 맞죠. 왜냐하면 나루토만 하는 사람이면 저는 굶어 죽습니다. 오래 못 가고요. Videogame 안에 나루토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지금 책스님 캐릭터 고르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 사 강전은 인성 없어. 어. 어, 상당히 멋있게 극적으로 이, 뭐, 뭐라 그래야지? 그 되게 진짜 운영력 뛰어난 그런 선수. 그런 선수가 누구 있죠, 리그에? 근데 너무 운영을 얘기하기엔 너무 높은 분들밖에 없어가지고 지로님, 뭐 아빠킹님, 뭐 이런 분들이, 나주루님 이런 분들인데 글쎄요, 그 정도 레벨이랑 비교하기 좀 어렵지만. 자, 어린 나루토의 키미마로. 자, 포릉님의 이타치의 예토전생 이타치의 나루토를 끼웠습니다. 아니에요. 운영을 잘하는 선수가 인성을 보여주면 얼마나 무서운 조합인데요. 아빠킹님 보세요. 아빠킹님 인성 더해지니까 얼마나 진짜 극적, 진짜 극혐입니다. 극혐. 운영 잘하는 선수가 인성 보여주면 정말 극악이에요. 어. 그냥 nightmare 난이도라 보시면 됩니다. 악몽 난이도란 얘기예요. 자, 포릉 지금 바꿔치기 다 뺐습니다. 아, 화둔 한번 날려봤어요.
아, 진짜 첵스님 플레이가 대단하다 생각이 드는 게 상대가 바꿔치기 없단 말이죠. 그럼 뒤로 빠져서 화둔을 날릴 거야. 그런 예측을 할 수는 있는데 어 진짜 실, 그런, 그러니까 예측을 너무 잘하고 실수를 안 해요. 와, 이건 뭐 미쳤네, 미쳤어 그냥. <laughs> 어, 아, 이거 포릉님 이번 경기 좀 쉽지 않겠는데요. 지금 뭐 막으려고 서포터를 발동했단 말이죠. 근데 더 손이 빠르다 보니까, 저 손이 빠른 건 이유가 하나예요. 어? 이거 들어가겠네? 가 아니에요. 이거 들어가게끔 만들어 놓고 넣어야지. 어, 이게 예측 플레이란 얘기죠. 자, 진짜 포릉님은 지금 갖다 진짜 사륜안을 이식해줘야 돼. 지금 경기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지금 게임을 미리 예측하면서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원래 사륜안이 그런 능력이기 때문에, 마다라가 그걸 쓰기 때문에. 이러면 너무 씹덕 같은 게 여기까지만 토론. 자, 포릉님 지금 바꿔치기 써야 돼. 이 다음이 문제. 이 다음 분명히 티모일 써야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니 지금 경기를 딱 만들어 나간다니까요. 지금 첵스님이 일부러 상대를 티모일을 써서 바꿔치기를 빼고 그 다음에 헐레벌떡. 이거 뭐 똥도 못 닦습니다. 그냥 그냥 똥꼬 파열이에요 그냥. 아, 이거 완전 각을 재는 게 죽음까지 조작을 해요 지금. 어, 그러니까 포릉님은 아차 싶으면 죽어있는 거야 지금. 자, 이번 경기 지금 체력 차이가 많이 나는데, 자, 예토전생 이타치도 상당히 많이 고르는 카드인데, 아 근데 저 어린 나루토의 말이죠, 약간의 좀 인성 플레이가 좀 있긴 있네요. 저 수리검 던지는 거 저거 자체가 좀 어 조금은 아니고 좀 심한 인성 같네요. 어 지금 보니까 그쵸? 저것만 쓰고 있거든요. 지금도 말이죠, 저것만 쓰고 있어요. 계속해서 저것만 쓰고. 저거를 쓸 때는 이제 화둔으로 때려줘야 되는데 화둔이 또 아니에요. 예토전생 이타치가. 아니다, 화둔 맞을 텐데 차크라가 없어서 그런가? 야, 진짜 어 화둔 맞죠? 이타치 역시. 자, 각성 들어갑니다. 이거는 포릉님이, 와, 뭐야 방금 왜 나선을 그냥 지나가죠? 바꿔치긴 했나 보네요. 자, 아, 키미마로 이거 잡기 조심해야 돼. 잡기. 그냥 차라리 첵스님을 때리고 있는 게 낫습니다. 인솔 발동시키면 체력 막 이분의 일씩 금방금방 달아요. 보릉님. 상대 키미마로 한번 반드시 옵니다. 키미마로 올 거예요. 아, 그냥 가나요? 자, 각성 끝났고요. 자, 하둔 피했습니다. 첵스.
자, 그래도 이번 경기 포룽님 잘해주고 있는데요. 바꿔치기 싸움에서 크게 한 번만 이기면, 아 근데 이번, 이번 경기는 크게 이겨도 다음 또 캐릭터 살아날 때 바꿔치기가 또 둘 다 풀이 돼서 아 너무 갈 길이 머네요. 어, 포룽님은 일단은 갈 길이 너무 멀다는 게 지금 현실적인데 잘해주고 있습니다. 포룽. 화두. 어? 지금 책슨이 화두는 맞은 거 좀 의외네요. 집중력이 조금씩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나선환! 아, 이게 또 이런 판정을 받네. 나선환이 빗나가네요. 정말 속 터지죠, 저럴 때는. 자, 책슨이 이거 왜 만나요? 바꿔치기 많은데 말이죠. 이거 설마 또 멋있게 죽이려 조작하는 거 아니야, 이것도? 자, 이제는 고문을 쓴 희망 고문인가? 아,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바꿔치기 쓰고 있네요. 약간 좀 빨린 것 같습니다. 나루토가 또 평타 빠르기 때문에. 지금 보니까 책스님이 키미마루를 들었을 때 책스는 그렇게까지 강력하지 않아요, 지금. 아, 근데 나루토가 강력하다 말씀드리는 나루토 각성. 이건 영 나루토 나선환. 자, 포룽님 바꿔치기 싸움에서 집니다. 이대로 가면 분명히 상대 나선환 쓰고 바꿔치기 유도. 아, 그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죽겠네요. 수리검에 죽습니다. 키미마루 일단 빠져나오는 보루. 자, 바꿔치기 싸움에서 어떻게든 어떻게든 이긴다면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꿔치기 싸움에서 완벽하게 졌어요.
さーて、ラーメンでも食べに行くか。
아, 이게 라면을 먹고 싶은 닌자의 힘인가 보네요. 아, 마지막에 한번 쇼부를 쳐봤지만 어, 계획살인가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어, 자, 이렇게 해서 잭스님이 이 대 영으로 포룽님을 꺾고 아, 사 강전에서 결승전에 진출하게 되네요. 아, 포룽님이 일 경기를 이겼다면 말이죠. 진짜 몰랐는데 말이지. 일 경기가 너무 아쉽네요. 이번 경기는 어린 나루토 인성이 좀 나지만 아, 일 경기가 포룽님한테는 너무 아쉬운 순간, 다시 시간을 돌리고 싶은 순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근데 포룽님도 이런 경기를 보여주면 계속해서 결승을 갈 수 있는 유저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왼쪽 라인 말이죠. 책스님 없었어도 신참, 데빌맨, 유레카, 모카 이 라인에서도 살아남을 만한 유저예요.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앞으로 조금만 더 연습하고, 연습 안 해도 말이죠. 어, 다음 리그 때 결승 올라올 수 만한 그런 실력을 갖고 있는 유저입니다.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경기 메이저님과 피에스님의 경기로 가도록 하죠.